숙소를 뒤늦게 소개합니다. 따라라란따. 매우 더럽죠? 우선 들어오면 이렇게 옷 거는 데가 응? 한 두 뼘 남짓하게 자리 있고요. 슬리퍼 있고, 그다음에 들어오면 쓰레기죠.
다 했어요.
이렇게 거울도 있고 화장실 이렇게 있고 침대, 그다음에 이렇게 커피 포트도 있고 공기청정기도 있고, 여기 보면 냉장고 이렇게 이렇게 코드 이렇게 이런 거기 때문에 이런 걸 챙겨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충전할 게 많다면 멀티탭도 필수. 침대는
그냥 보니까
<laughs> 뭐 푹신하다거나 편한 느낌은 전혀 안 든다.
아, 그리고 짐이 많으면 안이 뚫려 있어.
여기가 너무 짐이 많으면 넣으면 되는데 짐을 많아도 정리할 공간이 없어요.
뚫려 있어서 안에 짐이 많으면
여기가. 저희는 유모차를 사러 왔기 때문에 여기다가 캐리어랑 넣으셔도 될 것 같고, TV랑 이렇게 있습니다. 에어컨도 있고, 그리고 창문인데 2박 3일 동안 머물렀지만 어떻게 여는지 모르겠어요.
에어컨이랑
열 수가 없어요. 이걸 아무리 이렇게 해도 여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긴 꼭 저 반대편 호텔이랑 마주칠 수 있기 때문에 요 암막 커튼을 꼭 쳐줘야만 밖에서 안 보이지, 요것만 치면은 다 보여요. 얼레리꼴레리하게. 근데 방은 뭐 여기에도 이렇게 변압하는 게 있고, 방은 뭐 크진 않는데 갖출 건 다 갖춘 방. 아무튼 숙소는 이렇습니다. 첫날 왔을 때 소개를 했어야 되는데, 그지?
너무 피곤해가지고 할 수가 없어. 저녁마다 우리 야경 보러 간 적 있니?
<laughs> 낮경 봤잖아, 낮경.
우리
저희는 이제 어제 사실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어, 내가, 그지?
아직 7시부터 잤지.
저는 태교여행으로 왔기 때문에 보시면 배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너무 무리를 해가지고 배도 아프고 허리도 너무 아파가지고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히.
안녕.
이게 조식 티켓이래요. 돈으로 주고 사면은 조식 티켓을 줍니다. 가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내는 건가? 아, 아닌데?
그러니까 넌 상자.
아, 맞아?
올라가. 이거 가져가야 되나?
이것도 가져가야 돼?
카드 세팅해 주세요.
가자. 자기가
그냥 조식이야.
아?
그냥 조식이야. 건강한 조식이야. 좀 건강한 메뉴 같아. 장어덮밥이 있다 그랬는데 장어덮밥은 없고 돈가스는 있는데 그냥 돈가스야. 소스가 다른데 차이는 모르겠고 우동은 맛있는 것 같고. <clears throat> 누가 우동 한번 쏟아가지고 가마복고가 없어.
가봅시다, 이제.
할 수 있다.
짐이 진짜 많다.
어디가? 같이 가야지. 갈 수 있다. 한국까지 갈 수 있다. 한국이 아니야. 집까지 가야 돼. 마지막 쇼핑하러 갑니다. 미치 작가야? 거의 미츠코신 저리고 미치 작가에 절로 가야 돼. 끝에 있는데 그거. 거기 가서 디즈니랑 포켓몬 센터 가서
뭐야?
또 하이코 보러 가고.
눈에 보여?
저기 저거야, 저거. 저 건물.
뭐?
저 건물이야, 저 건물.
가자. 가 먼저.
우와.
우와, 진짜 가와이다 이거.
여기도 있어. 스티치. 15,000원. 뭐 하고 싶어? 다 15,000원 같아.
10,000원.
15,000원. 이게 깨질 것 같아.
포도 귀엽긴 하다 근데.
그치? 포도 귀여워. 5만, 5만, 5천, 2,500이면 55,000인가? 이것도 이쁘다.
제가 엘사 변신할 수 있어. 엘사 세트야. 이거 인어공주 세트. 뭐 들어가면? 공주 컬렉션. 어. 어. 와, 이거 세트 다 있어. 어. 할 데리고 가겠죠?
스티치 초돌이.
아, 너무 이뻐.
지금 여기 안에 다 스티치밖에 없어.
자기 가방만 봐.
<laughs>
가방 너무 이쁘다.
이거 봐.
이게 뭐야? 아, 블록.
애들 불러.
어. 얼만데?
30,000원.
30,000원? 와. 산리오 베이비인데 이렇게 풀세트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건 얼마야? 오, 이건 더 비싸.
모빌
40,000원.
다는 게 30,000원이고 인형이 13,000원. 와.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건 뭐야? 6만 원이야, 얘는.
비싸다.
애기가 이렇게 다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이거를 우리 무비는 못 봐. 너무 이쁘지 않아?
뭐 지갑이야?
키링. 차 키링.
아, 차키. 지금 차키 썩었잖아. 갈라져가지고.
아, 양말.
아, 우리 하이. 이건 좋아. 너무 귀엽다. 헤이. 헤이. 애기야. 오.
오빠, 여기 어디야?
와. 진짜 포켓몬 대박이다. 15,000원이. 4만원, 5만원. 와. 오, 이거 진짜 가와이다.
優勝商品がポケットカード、ジム、このパックない。3パック。こういうのもね。じゃんけん大会が。
皆さんこんにちは。ポケモンセンター名古屋へようこそ。本日ポケモンカードゲームシールド戦に参加されるお客様にご連絡。当選番号23番ですでに受付がお済みのお客様、ただいまカードステーションにてもう間もなくオリエンテーションを開始いたします。
진짜 힘들다.
공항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면? 쳐볼까?
어.
공항에 하브스 있나?
어. 진짜 태교여행으로 왔지만 진짜 애기용품 많이 사긴 했지만 아 진짜 웬만한 체력으로는 많이 못 걸어 다니니까 진짜 무슨 베이커리를 먹어야 된다고 해서 지금 가는 중인데 저 웨이팅은 뭐지? 이제 무섭다 왠지. 빵집 웨이팅이야 이거? 이걸 먹겠다고. 아, 빨리 가고 싶다.
먹어야 되는데.
봅시다.
아이고, 다행이다. 비가 별로 안 와.
오긴 와.
오긴 오는데 많이 안 와서 80.
아, 무거워. 아, 잠시만. 아. 짐 엄청 많네.
다 쳐다본다.
쳐다보지. 지금 개인싸야, 개인싸.
다 쳐다봐. 일본인들이 나랑 눈 맞춰 피했어.
<laughs> 아니야, 맞아. 맞네.
名城線南西改札口付近です。チャイムの鳴るドアが開きます。上に参ります。ドアが閉まります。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여기 아니야? 거기 아니라고? <laughs> 자기야, 나 자기가 어디 여기서 나온
장난 아니야 지금? 아, 더워 죽겠네.
저걸로 내려가야 되는 거잖아.
저기네 저기. 이거 아니고 저거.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
<laughs> 자기야. <laughs> 야, 뭐야 이거. 아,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집에 가자. 포크는?
포크 샀는데? 따로 그 쇼핑백에 들어있는 거 아니야 이게?
이거 어디다 넣었지? 내 거에다 넣었나? 캐리어? 왜 울어? 아니, 왜 우냐고. 자기 쇼윈도 남편 하는 거야, 지금? 되게 sweet. 영상 찍을 때만 울어, 무슨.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우동 싶어가지고.
아, 먹어. 내 입맛 아니다.
이거 그렇게?
자기가 해치워야 될 것 같아.
10,000원 그거?
11,000원. 이게 막. <laughs>
아이고.
아, 더러워.
딸기가 있어. 야, 이거 와, 딸기 설탕을 절였네. 딸기 설탕 맛 나.
아, 자기 입에 딸기 맛 나.
또 가고 싶어.
응. 그거는. 맛있다. 김치 먹고 싶어, 김치.
카레는 김치인데, 그지?
단무지랑.
하나야, 이제 가자.
아, 집에 간다. 아, 집에 간다. 아, 내 침대에 눕고 싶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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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끈이.
어?
끈이 다 너덜너덜해졌어.
끈이 없어졌어. 어떻게 들고 가냐, 이거. 끈이 없어가지고.
아, 이거 마치 우리 기분. 아, 한국 짐까지 다 실었다.
<laughs> 드디어 왔어.
진짜 차곡차곡. 차곡차곡. 그다음에 부가부까지. 이렇게. 아, 이제 집에 가보자. 고고싱.